여러분 안녕하세요. 인스타 라이브 되게 신세계네. 오늘 생일이 신비. 네 오늘 생일인 신비입니다. <laughs> 지금 저는 제 생일을 축하해주러 온 친구와 함께 있어요. 자 여러분 일단 제 여러분 제 생일 초를 같이 야이걸 이렇게 교차해놨다고? <laughs> 이렇게. 내 생일 초를 같이 불어요 여러분. 뭔데 이거? 오, 이거 뭐야? 2월 3일 당신의 생일 축하합니다. 이거 뭐야? 진짜 신예. <laughs> 야, 야, 처음 들어 이거. 내가 아는 노래 중에 들어주고. <laughs> 그래도 오늘 너의 날이니까 텐데장 <laughs> 맞아요 <웃음> 여러분 지금 주연이가 이렇게 제가 케이크 안 먹는 거 알아서 밤식빵을 사다가 오늘 미역국 먹었어요 예원이가 미역국을 시켜줘가지고 아침에 갑자기 아무것도 안 시켰는데 띵똥띵똥 이렇게 해가지고 뭐지 이게 이랬는데 그거. 옆에는 손지현 씨입니다. 안녕하세요. 어, 오늘 어, 황은빈 님의 탄신일이여 가지고 맞아요. 제가 질문을 좀몇 가지 하려고 합니다. 자, 해 보세요. 어, 일단 오늘 생일인 소감을 한번 말씀해 주세요. 네, 오늘 생일 비가 와서 비를 더 싫어하게 됐지만 제가 이번에 그 생일하면서 팬분들이 그 이벤트 해 주신 거다 보지는 못 했지만 그 찾아서 봤거든요 너무 감사합니다. 다음 질문 주실래요? 다음 질문, 어, 오늘 비가 와서 울적하셨다라고 했는데, 그래도 팬분들의 사랑들 덕분에 좀 기분이 햇빛이 지지 않았나요? 당연하죠. 아, 근데 제가 비 오는 날, 아, 비 오는 날 생일인 거는 처음이잖아요. 아, 니까 그러니까 초딩 때 이후로 처음이었던 것 같아요. 내가 내 그거 한번 얘기를 했던 적이 있었는데 제가 초딩 때그 생일 파티를 하는데 음. 비 와서 친구들다 집에 간 거야. 근데 음. 그 이후로 비 오는 날 생일인 거 진짜 싫어했는데. 다음은 아, 콩순이 생일 생일 축하송. 다 아, 제대로 된거틀어라고어야 그거. 그... 어. <laughs> 잘한다. 야 저. 그래 팬분들이 제일 궁금해 하시는 밥은 잘 먹고 다녔는지, 잠은잘 어 잤는지. 밥 되게 잘, 먹, 잘 먹었어요. 약간 응. 그 주변에서 밥을 되게 잘 챙겨줘가지고 응. 계속 먹이는 거예요, 저를 그래서 밥은 여러분 굉장히 잘 챙겨 먹었답니다. She 올해가 이스마이 올해가 6개월밖에 안 남았어요.